혁신과 지속 가능성을 통해 농업의 미래를 꿈꾸는 에코팜.
저희 에코팜은 이십 년 동안 시설 원예라는 한 분야에서 온실 시공 및 유지 보수를 해왔으며 선진 농업국의 시설 원예 기자재를 한국에 소개하고 보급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때 이제 제가 봤을 때 이 시설 원예라는 시장은 굉장히 획기적인 시장이었고, 특히 우리나라의 농업이 결국은 이 시설 원예를 중심으로 갈 수밖에 없, 없겠다는 확신이 섰고 종사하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최근 몇 년 사이에는 온실 규모의 확대에 발맞추어 해외 수입품에 의존하고 있는 시설 원예용 기자재를 국산화하는 데 앞장서고 있고 매년 새로운 제품을 개발 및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도는 비단 한국 시장뿐만 아니라 우리의 기술과 제품을 역으로 해외 시장에까지 판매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력 상품의 국산화와 더불어 인공지능 빅데이터를 활용한 에이아이 알앤디 연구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농업용 에이아이 제품을 개발하여 국내 농업의 관행농업, 즉 경험에 의존한 농업의 문제점과 현재의 극심한 기후변화, 고령화와 농업 기피에 따른 큰 인력 부족을 해결하고 데이터 농업으로의 발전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농업 종사자들에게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농가들 어려움이 있으면 이런 것들을 서로 해소하려고 서로 의사소통을 통해서 이렇게 솔루션을 해결하려고 하는 도움을 많이 주시는 이런 것들인 것 같습니다.
사장님과의 정보 공유도 좋고 다른 농가들과 파쇄에 관해서는 거의 이제 국내에선 거의 베테랑이시니까요. 저는 웬만하면 에코팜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이십여 년 동안 매년 천여 건 이상의 그런 여러 온실 관련 작업들을 하면서 농가 사장님들이 저희가 얘기 안 하셔도 일 년에 이렇게 두세 번씩 계속 방문해서 작업을 해드리거든요. 저희의 거의 하지만 전혀 이런 작업 결과에 대한 예, 걱정이나 그런 건 없으실 겁니다. 만족하실 겁니다.
우리는 농업의 미래를 열어갑니다.
인공지능과 빅데이터는 전 세계적으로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제품이나 기술들을 만드는 것에 열광적이기 때문에 시설 원예와 인공지능이 합해짐으로써 기술과 어, 제품은 무궁무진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최종 목표인 에이아이 재배사는 아이씨티를 활용하여 농작물의 생육시기 전반 동안 데이터를 수집하여 직관적이고 즉각적인 방안을 농부에게 전달하여 재배의 효율을 극대화시킵니다. 현재 재배사 컨설팅을 하고 있지만 재배사 개인의 경험에 의존적이어서 결과의 편차가 심하고 인건비가 고가이기 때문에 소농에서는 부담이 적지 않습니다.
미래 농업으로 나가려고 하면 빅데이터를 활용한 인공지능 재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에코팜의 직원으로서 에코팜이 가지고 있는 포텐셜, 잠재력을 저는 굳게 믿고 있고, 이를 통해서 궁극적으로는 이제 지역사회에 이바지할 것을 저는 믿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에코팜은 첨단 온실 기술과 혁신적인 솔루션을 통해 미래의 농업을 지향하며 지속 가능한 농업 발전에 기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혁신과 지속 가능성으로 시설 원예의 미래를 열겠습니다.